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가장 고급스럽고 상징적인 투어링 머신 중 하나인 2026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는 단순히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이동하는 수단이 아니라 매 마일을 편안함과 안정성, 그리고 순수한 라이딩의 즐거움으로 채우는 경험입니다. 혼다는 수십 년간의 투어링 노하우의 최첨단 기술, 프리미엄 소재, 대담한 스타일링을 결합해 시선을 사로잡고 잊을 수 없는 주행을 제공하는 3륜 걸작을 만들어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외관 디자인입니다. 2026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도로 위에서 부인할 수 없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스카이 블루 색상은 세련미를 뿜어내면서도 혼다 골드윙만의 독창적인 DNA를 담고 있습니다. 차체는 공기 흐름을 개선하는 유선형 곡선으로 조각되어 있으며 이는 외관을 우아하고 부드럽게 보이게 합니다. 전면 카울은 넓고 웅장하며 초고휘도 LED 헤드라이트와 통합 안개등을 장착해 야간 주행의 안전성과 스타일을 모두 높였습니다. 크롬 장식은 미러, 배기구, 트림 부분에 배치되어 고급스러운 클래식 감각을 더해줍니다. 대형 알로이 휠과 투어링 전용 타이어는 안정성과 접지력을 높이며 넓은 차폭은 특히 코너링과 고속 주행에서 탁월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후면에서도 디자인의 완성도가 돋보입니다. 통합 LED taillight는 차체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후방 수납 공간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고려해 조형되었습니다. 디테일 하나하나가 치밀하게 설계되어 기능과 스타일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윈드스크린은 조절이 가능해 주행 상황에 맞춰 바람막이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실내 경험으로 들어가면 혼다가 이 콕핏을 마치 고급 자동차처럼 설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으로 감싸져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동승자를 위한 시트는 넓고 팔걸이와 충분한 다리 공간을 제공하며 양쪽 시트 모두 열선 기능이 있어 추운 날씨에도 쾌적한 투어링이 가능합니다. 핸들바의 컨트롤 버튼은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시선을 도로에서 떼지 않고도 내비게이션, 오디오, 주행 모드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의 우아함과 디지털의 선명함을 결합한 것이 특징입니다. 대형 중앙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주행 데이터, 음악 제어, 블루투스 및 애플 카플레이 연결 기능을 제공합니다. 내장 스피커 시스템은 고속 주행 시에도 선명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혼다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이 빠르고 사용자 맞춤 설정이 쉬워 라이더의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해 잠금식 사이드 panniers와 대형 후방 트렁크가 있어 여행 필수품, 헬멧, 가방 등을 충분히 담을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2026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진정한 빛을 발합니다. 정제된 플랫6 엔진이 장착되어 회전 영역 전반에 걸쳐 부드럽고 안정적인 출력을 제공합니다. 가속은 부드럽고 강력하며 언덕길이나 추월 시에도 여유롭습니다. 삼륜 구성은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해 투어링 초보자와 숙련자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어떤 노면에서도 골드윙 트라이크는 균형과 침착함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도로의 요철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고속도로뿐 아니라 시골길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혼다는 또한 첨단 안전 및 주행 보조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ABS, traction control, 여러 가지 주행 모드가 탑재되어 다양한 조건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제동 성능은 강력하고 예측 가능하며 전후륜 제동력을 자동으로 분배하는 연동 브레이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게가 있는 3륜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낮은 무게중심과 정밀한 설계 덕분에 코너링이 민첩합니다. 투어링 실용성 면에서 이 바이크는 클래스 대비 훌륭한 연비를 자랑합니다. 장거리 주행 시